자, 18번. 그림과 같이 모든 모서리의 길이가 4인 정사각 뿔에서 두 점 M과 N은 AE의 중점이래. 요 AE의 중점, AD의 중점. 요 길이 요 길이 같고 요 길이 요 길이 같고. 그럼 CN의 길이는 어떤 느낌일까? 요거 4, 4, 4니까 정삼각형의 높이가 되겠다. 그래서 요 MB도 정삼각형의 높이고, 요 MN은 자, 1대 2, 1대 2니까 요 MN의 길이는 2가 되겠지. 등변사다리꼴이네. 요렇게 생긴 등변사다리꼴. 1대 2는 1대 2니까 이 길이는 2, 이 길이는 4, 이 길이는 높이니까 2분의 루트 3 A, 2 루트 3이네요. 요렇게 수선의 발을 내려보신다면 등변사다리꼴이니까 2, 여기 1이 되겠지. 그럼 얘 높이는 루트 이거 제곱에서 이거 제곱 빼면 되니까 11이 되겠다. 넓이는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곱하기 2분의 1, 3루트 11이 넓이가 되겠네요.